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가정과 일터에서 혹은 힘든 병상에서 이 설교를 들으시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걱정하고 있는 이때 백일홍 같은 믿음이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겨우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오늘도 전능자의 그늘 아래 보호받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백일홍을 아십니까? 멕시코가 원산지이며 관상용으로 재배하는 백일홍이라는 이름은 100일 동안 붉게 핀다는 뜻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이름 그대로 백일홍은 초여름부터 서리가 내릴 때까지 꽃이 피며 붉은 꽃만이 아니라 연분홍, 주황, 노랑, 보라, 흰색 등 여러 색깔의 꽃이 피어 사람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화초입니다. 백일홍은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이지만 그에게 주어진 짧은 생존 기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아름다운 꽃을 피워나갑니다. 그 꽃을 자세히 살펴보면 꽃 속에 또 꽃이 피어 그 모양이 마치 아름다운 왕관을 쓴 것과 같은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백일홍은 본래 사람들에게 보잘것없는 잡초로 취급받았던 꽃이었습니다. 그러나 독일 식물학자인 진에게 발견되어 화초로 개량된 뒤로 세계 여러 나라에 보급되면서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잡초로 여겨졌던 식물이 식물학자인 손에 거쳐 아름다운 화초로 개량되어 사랑받는 백일홍이 되었듯이 보잘것없는 죄인이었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 크리스천으로 불리게 되었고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우리는 우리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생활을 지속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해살이 풀임에도 주어진 수명을 최대한 활용하여 오랜 기간 동안 아름다운 꽃을 피는 백일홍을 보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도전을 받게 되어집니다. 백일홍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을 하루하루 소중하게 선용하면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에 빛을 비추는 생활을 지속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 디모데후서 4장 7, 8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만나 새 사람이 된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면류관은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바울을 통하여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동시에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백일홍 꽃 속에 또 꽃이 피어나서 아름다운 면류관 모양을 갖추었듯이 우리도 이 생을 마쳤을 때 하나님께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도록 가치 있는 존재로 살아야 할 줄로 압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하나님을 떳떳하게 만나 뵐 수 있도록 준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과 각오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삽시간에 지구적 재앙으로 번지면서 부활절의 깊은 의미마저도 그 밑에 깔린 느낌조차 들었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듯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 아무리 기승을 부린다고 해도 부활의 아침을 막을 수는 결코 없었습니다. 이 재앙은 결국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보혈 아래 있는 성도의 집은 재앙 속에서도 보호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주의 보혈의 크신 능력 때문입니다. 능력의 보혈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출애굽기 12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고 백일홍 꽃이 곧 만개할 것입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의의 면류관을 받기까지 한 주간도 백일홍 같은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 역사, 인도, 충만하심의 은총이 오늘 또 주 앞에 각 가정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온 교우들 위해 백일홍 같은 믿음으로 오늘을 승리하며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도 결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모든 심령들 위해 우리가 태어난 대한민국, 우리가 뿌리를 내리며 사는 이 미주 땅 위에 오늘도 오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며 복음을 증거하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